제가 작품 활동을 본격적으로 하기에 앞서 공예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에 대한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생각했던 공예는 어떤 사물에 대한 애정과 관심, 더 나아가 사물에 대한 미감을 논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사물을 바라보는 저만의 시각을 작업으로 표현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개별 사물에서 제 주위의 일상을 채우는 수많은 사물들이 만들어내는 장면까지 범위를 넓혀가게 되었고, 거기서 느껴지는 아우라를 표현해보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실루엣인데요. 드로잉을 통해서 재미있는 실루엣이 많이 도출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같은 장면이더라도 제가 어디에 시선을 많이 두는가에 따라 그 아웃라인이나 실루엣들이 재밌게 무궁무진하게 도출된다고 생각합니다. 법칙이랄 것은 없지만 사물 자체가 가지는 아웃라인이나 시선의 흐름과 더불어 빠르게 휘발되는 무의식적이고 추상적인 인상을 스케치로 빠르게 기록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선들 중 조형 요소로서 재미있는 요소를 도출해서 다시 제 작업에 편집해 넣고 있습니다. 앞선 드로잉을 통해 도출된 선들을 통해서 도자를 매체로 작업을 하다 보면 결국 중력과의 싸움이 되고, 그것에 따라 저항하기도 하고 타협하기도 하다 보면 저만의 독특한 실루엣이 나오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채도가 높은 밝은 색을 좋아하는 편인데 저만의 해석된 오브제들의 그런 색들을 채워 넣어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 기록된 사물 전시는 제 일상 속 장면 속에서 발견되고 재해석된 장면들을 제 오브제로 치환해낸 전시입니다. 작업을 하다 보면 소설 연금술사에 나오는 지표라는 것처럼 저 사물 하나하나가 저에게 말을 걸어오거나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은데요. 이러한 상상을 통해 제가 감각한 이 도시들을 하나하나의 일기로 기록하고 새롭게 조형적으로 해석한 모습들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기록된 사물들이 자아내는 일상에서 왔지만 일상적이지 않은 이 색다른 모습들을 관람객분들이 시각적으로 즐기는 자리이길 바랍니다.